우와, 이거 버섯이 많이 올라왔네요, 여러분들. 어, 저희가 이제 이 버섯을 글쎄 나무를, 참나무를 어떻게 구해다가 이렇게 버섯 종균을 갖다가 이렇게 꽂아놨는데 한 이 년 동안은 안 나더라고요. 예, 그래가지고 혹시나 해서 그냥 여기다 갖다 이렇게 모아놨는데 이게 좀 이 년이 좀, 이 년이 좀 넘은 것 같아요. 생나무에다가 갖다 버섯 종균을 꽂아가지고 여기다 갖다가 이제 이렇게 놨는데 이제 버섯이 이렇게 올라오네요. 예, 표고버섯입니다, 여러분들. 예, 표고버섯이, 표고버섯이 이렇게 조그만 나무에서도 이렇게, 예, 버섯이 올라옵니다. 예, 표고버섯. 아, 나무가 이제 이게 저희는 처음에 안 나는 줄 알았어요. 예, 이걸 안 나는 줄 알았었는데 여기도 보시면은 이렇게 조그만 나무에 이렇게 표고버섯이 저렇게 온방존방 이렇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죠? 이렇게 올라오고 있고, 또 이것도 보시면은 이렇게 이제 표고버섯들이 그 나무에 이렇게 달려 있습니다. 이렇게. 와, 이거는 크네요, 여러분들. 버섯이. 그래가지고 요거를 이제 따다가 밥에다가 이렇게 밥할 때 이제 넣어서 먹기도 하고, 또 찌개에 끓여서 먹기도 하고 하려고. 어, 여기도 하나 있네. 아, 여기도 이렇게 올라오다가 이렇게 이건 좀 마른 것 같아요. 어, 버섯이 이렇게 올라오네요. 이게 습하니까 이게 이 겨울인데도 불구하고 이 버섯이 이렇게 올라오고, 이렇게 올라오잖아요. 그죠? 이렇게 올라옵니다, 여러분들. 어, 여기 저기도 있네요. 어, 버섯을 채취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요거를 버섯을 채취 한번 할게요. 자, 일단 요거를 먼저 한번 잘라 보겠습니다. 네, 버섯을 한번 잘라보도록 할게요. 자, 버섯을 이렇게 채취를 합니다. 예, 표고버섯입니다. 자, 저쪽에도 많이 열렸죠? 자, 버섯을 채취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지금도 또 올라오는 게 또 있습니다. 이렇게 버섯을 채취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다 따도록 하겠습니다. 버섯입니다. 어, 저기, 저기도 있네요, 여러분들. 저쪽에도, 저쪽에도 버섯이, 어, 찌개도 끓여 먹고 이렇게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버섯이 여기도 있어요. 자, 이것도 다 채취해 가도록 하겠습니다. 크지는 않은데 따다가, 예, 찌개도 끓여 먹고. 네, 보이죠? 이것도 더 크, 더 크라고 대비 더 해야 되나 어떻게 해야 되나 잘 모르겠습니다. 이건 놔두도록 하겠습니다. 조그만 것들은. 자, 이렇게 해서 버섯을 채취했습니다, 여러분들. 네, 버섯을 채취했어요. 네, 이렇게 버섯을, 어, 이게 채취를 했습니다. 또 이렇게 또 참나무들 있으면은 이렇게 버섯 종균을 사다가 이렇게 한적한 곳에다가 이렇게 갖다 놓으시면은 뭐 집에서 솔솔하게, 어, 이렇게 버섯을 따가지고 이렇게 또, 어, 해 먹을 수가 있으니까 우리 시청자님들도, 어, 참나무들 있으시면 또 봄에 버섯 종균이 나옵니다. 그래가지고 이렇게 드릴로 뚫어서 이렇게, 어, 종균을 갖다가 여기다가 집어넣으셔 가지고 이렇게 한 정확하게 한 이 년 정도 된 것 같아요. 한 이 년 정도 되니까 예, 이게 나는 것 같습니다. 좀 나무가 썩으면서 그 생나무에다가 아, 종균을 집어넣고, 저는 금방 나오는 줄 알았어요. 좀 처음 해보는 건데 한 이 년 정도 되니까는 지금 겨울인데 이게 버섯이 올라오는 것 같습니다. 아, 많은 경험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우리 포크맨TV 시청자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 여러분들 좋은 하루 되십시오. 여러분들.